에이씨. 안돼. <gasps> 나이스! 와우! 스킨 저격을 하는데 도매일당 나와줍니다. 이래서 소원의 우물에다가 이렇게 우물 넣... 네? 도끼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토끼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 영상은 네, 여와 여신, 그 다음에 황저 최고신 두 개의 스킨 한번 보고요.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스킨이 제일 그럴듯한지, 이거 파멸주식회사랑요, 거상줄란 보스 스킨이랑 그 다음에 이 이번에 신스킨 추가된 거 세 가지를 두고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두 개 스킨을 어떻게 얻는지에 대해서 소개 한번 드릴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스킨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으로 비교해보는 영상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제일 많이 들어온 질문이 무엇이냐? 이 두 개의 스킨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이 들어왔어요. 이거 알고 나면 사실 제일 쉬운 질문인데, 아기 드래곤 형제에게서 두 개 다 드랍이 됩니다. 원래 보통 스킨 재료가 하나씩밖에 드랍이 안 되는데 색깔별로 구별을 해놓은 것 같아요. 검은색이 이 무지개 스킨을 주고요. 그 다음에 흰색 드래곤이 이 스킨을 줍니다. 하지만 두 가지의 스킨이 둘 다 없을 경우에는 어, 어느 쪽을 남기든지 간에 잡았을 때 두 개 다 드랍될 확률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하나의 스킨이 다 열렸어요. 네 개를 요게 먼저 다 모았고 요게 만약에 한 세 개 정도 모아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흰색 드래곤에게서만 드랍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운이 없었을 수도 있, 있는 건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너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흰색 드래곤만 남겨놓고 한번 죽여봤더니 바로 나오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거 살짝 뇌피셜인데 왠지 그런 필링이 느껴졌어. 자, 먼저 게임을 일반 모드로 키시고요. 그냥, 그냥 일단 깨세요. 드랍해주는 몬스터는 아기 드래곤 형제 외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은 화염 면역을 먹어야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거길 갈 거니까, 화염맵을 갈 거니까. 어, 보스러쉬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삼 다시 오 보스가 총 여섯 마리인데 그 중에 네 판을 하는 거잖아. 만약에 내가 일반 모드에서 화염맵을 저격했다고 성공한들 아기 드래곤 형제가 나올 확률은 구분의 오 정도밖에 안 될걸요? 동맵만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이에요. 사분의 삼으로 화염맵은 한 번이라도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모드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화염맵. 자, 적당히 장난쳐 소울나이트. 와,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은 팔분의 일 아니야? 지금 팔분의 일 확률로 나 지금 동맵 두 번 나온 거임. 그럼 동맵, 동맵 이제 네 번 나왔으니까 팔분의 일이야. 아...
좋아요. 안 좋아요. 지금 만약에 또 동맵 나오면 나 진짜 십육분의 일입니다 벌써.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런 식으로 들락을 하셔서요, 여러분들 원하는 맵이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근데 제가 운이 너무 없었기 때문에 십육분의 일을 뚫었습니다. 네. 만약에 이것도 동맵이었으면 삼십이분의 일이었어요. 이게 게임인가 싶습니다. 아, 개찌렁이. 아누비스라니. 망할 놈. 아, 십육분의 일을 겨우 뚫었더니. 아, 그냥 보스러쉬 하자. 아, 빡쳐서 못해먹겠네. 에이씨. 에이씨. 안돼. <gasps> 나이스! 와우! 스킨 저격을 하는데 도매의당 나와줍니다. 이래서 소원의 우물에다가 이렇게 우물 넣... 네? <laughs> 야, 실화냐? 야, 내려놔라. 딱, 딱 내려놔라. 내 돌격 로켓 니가 들었지? 아니구나. 와, 여러분들 바... 와. 도면 두 개? 어떻게 되는 거임? 아, 하나로 표기됩니다, 원래. 아, 드래곤 나와줬습니다. 좋아요. 얘도 꼈나봐. 아까부터 벼스가 좀 끼는 느낌. 아, 뭐야, 안 줬어. 와우, 안 줬기 때문에 나갔다 와야 됩니다. 말이지. 어, 드래곤! 좋아. 그냥 근거리용이면은 진짜 폭딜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라. <gasps> 아오! 아오!
She's a wolf in mouse clothing. The mouse's ghostly howl stakes claim to.
오, 저게 안 중이야. 너무 아깝다. 아, 비로를 씁시다. 어쩔 수 없다. 걔 어이없을 정도로 깝칠 때가 있거든요. 걔 어이없을 정도로 깝치네요, 지금. 나왔냐?
She's a wolf.
흰색을 남겨보자. 흰색을 남기고 검은색부터 잡을게요. 각각 떨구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둘 다 나오긴 했어요. 저는 검은 애만 남기고 계속 죽였을 때도 둘 다 나왔어, 둘 다. 근데 이번에는 흰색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발 떠. 그리고 제발. 와, 에이맥 떴다! 그렇지. 그렇지. 흰색 놈이 초록색을 주는 것 같고, 요 놈이 무지개 주는 것 같아요. 이것 좀 염두에 두시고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둘 다 없는 상황에서는 둘 다 뜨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의 스킨이 둘 다 없는 상황에서는 두 개의 조각이 한 마리에게서도 나와요. 근데 지금 내가 이미 하나를 다 얻었잖아. 네 개를 풀로 얻었는데 이놈이 초록인 것 같고 이놈이 무지개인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여와여신 전기과부하 스킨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레이저 나가는 거 스타팅 무기마저 바뀌어 있고요. 스킬을 쓰면 이렇게 롤에 나오는 포탄 마냥 되게 멋있게 나갑니다. 자, 죽을 때 이렇게, 어, 별거 없네요. 제가 제일 칭찬 많이 했던 거예요. 이 무리가 이렇게 무리 지어서 이렇게 물결 이렇게 만들면서 오는 거. 이거 좀 예쁘지 않습니까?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어우, 확실히 이 스킬이 훨씬 좋아요. 어. 그 다음에 최고의 신 황전 터렛 설치부터 보겠습니다. 아, 극혐. 이 맵은 극혐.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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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디테일 좀 보세요. 이 도트 디테일. 총알이 나가는데 이렇게 뭔가 벌려지면서 어, 나 총 나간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방금 왜 영 데미지야? 아, 나 화염면역이구나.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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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터렛 뭔가 바뀌었어요, 지금. 미사일 색깔 바뀌었죠, 방금. 아니, 가리지 마. 야. 이건 생각을 못했다. 아, 초록색을 발사하고요. 총알 모양 바뀐 건 없지만 색깔이 바뀌네요. 그 다음에 미사일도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예쁘네요. 죽어볼게요, 이제. 음, 무너진 뭔가 석상처럼 생겼네요. 하이라이트를 봅시다. 아머를 조정하는 자, 아머 탈 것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지니어 두 번째 스킬이고요. 네, 데드모션은 바뀔 게 없기 때문에 스킬만 보고 빠르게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알 색깔 바뀌었고요. 모양도 좀 바뀌었네요. 이 자폭 모션이 레알 개간지인데, 네, 충분히 노가다 하실 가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어, 어, 황소뿔 팡. 범위가 좀 넓어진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 정도였나? 되게 크다. 범위 비교해보자. 범위 비교. 자, 바로 비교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업적 스킬과 뭐 차이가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 몰라요. 아, 똑같네요. 아, 똑같네요. 죄송합니다. 개인적으로 더 예쁜 쪽은 헬로월드가 아닐까? 요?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취향에서는 헬로월드가 좀 더 앞서가요.
이게 분명 스타팅 무기 뭐 이런 거 움직임 이펙트, 이펙트 모션 이런 건 없지만은 그래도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이것도. 여봐, 귀엽지 않아요? 나, 난 귀여워 이거. 느낌표 뜨고 부왕. 음, 이렇게 웃음 표시가 아니라 이거 스마일 반대 표시. 얘는 좀 평범해. 아, 난 보스 스킨이 좀 덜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보스 스킨이 좀, 좀 건성건성 만들어졌어. 아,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너무 건성이야. 이게 뭐 이펙트 더 있는 것도 없고 건성입니다. 날 밟아주어. 오케이. 이렇게 그냥 유에프오 죽듯이 그냥 부사지는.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World로 터렛 이렇게 생겼죠. 음, 평범합니다. 평범해. 그냥 엔지니어 자체가 성능이 좋아가지고 귀엽습니다. 어, 귀여워 귀여워. 아, 포탑은 좀 예쁘게 나왔네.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색깔이. 그래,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은 같은 논리로요, 아머 타는 것도 파란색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총알이? 이거 살짝 그게 좀 덜 돼 있습니다. 노가다가 좀 덜 돼 있어. 도트 노가다가 귀찮으셨나봐. 이 포탑은 분명 잘 돼 있거든요. 포탑 되게 예쁘거든요, 지금. 이거 봐요. 예쁘잖아요. 여기도 파란색이잖아. 근데 왜 노란색 총알이 나가냐고요, 거기 아머 그것은. 네, 살짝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여와여신 스킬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써보면서 이제 드론물이고요. 어, 이것도 예쁘긴 했네? 몰랐다. 어, 이것도 예쁘다. 아닌데, 이렇게 안 생겼었어. 바뀐 것 같아. 어, 업데이트 패치를 통해서 얘가 좀 더 예뻐진 느낌이 납니다, 지금. 필이 있어요, 지금. 예쁘다. 이거 업적 스킨이 비벼볼만 하겠는데? 나 신년 스킨이 훨씬 예쁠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패치를 좀 해준 것 같아. 예쁘게. 너무 비교되니까 스킨의 선택성을 주기 위해 좀 바꾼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근데 그냥 눈 나가고 쓰러지는 모션. 평범하네요. 아니 근데 거상줄란이면은 그 드론 무리가 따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부, 부포포? 부표포 그거 따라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살짝 아쉽다.
거상줄란 컨셉이었으면은 거상줄란 보스 무기처럼 그렇게 나왔으면은 좀 더 멋있었을 텐데, 아, 보스 스킨이 진짜 아쉬워. 이게 보면 볼수록 보스 스킨이 아쉽습니다. 아, 이게 뭐야 이게. 난생 처음 보는 레이저 쏘는 애가 나와가지고 쏘니까 좀 기분 나쁘잖아요. 안 그래요? 마음에 안 듭니다. 근본이 없어, 근본이.
예쁘다.
오케이. 별거 없다. 얘도 그냥 쓰러지는 모션. 전기 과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원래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좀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게 원래 어 원래 살짝 뭐라 그래, 촛불같이 나왔었는데 이게 살짝 지, 진짜 전기 지지는 그 전기 충격같이 생긴 게 나오네요. 지금 가려져서 지금 안 보이는데 이 도트 디테일이 좀 있어졌어요. 뭐 이게 나오는 게 달라졌어. 지금 보니까 패치를 좀 해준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좀 공을 좀 했다. 이거는 공을 좀 들였네. 링이 빛나는다. 아, 오케이. 이건 합격. 이거는 솔직히 합격. 이건 잘했다. 이건 괜찮네요. 좀 마법사 전기 같은 게 막 이렇게 나가면 더 멋있지 않았을까? 근본 없긴 하지만 그건 마법사 전기 이렇게 좀 찌리찌리찌리찌리 하는 그런. 자, 비교 분석까지 다 끝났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는 나머지, 나머지 이거 두 개를 제외하고 신년 스킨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봐주신 도끼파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빠!